저분이에요?
응, 저기 저 귀여운 알바생이야.
귀엽고 엄청 예쁜 알바생이요?
어때? 막 이제 유혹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 이제?
네.
넌 할 수 있어, 송명훈.
맞아요. 그쪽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열심히 도와줄게.
그럼 이제 그 마법을 써주시는 건가요?
마법?
그 토끼조개만 내려온다는 그거요.
아, 어, 그래 그래.
빨리 보여주세요.
음, 음, 야!
된 거예요?
그럼, 아우, 오랜만에 하니까 좀 힘들다.
뭐가 달라진 건지 잘 모르겠는데?
아, 겉으로는 모르겠지. 하지만 지금 네 안에는 엄청난 마법의 힘이 숨겨져 있어. 하지만 그게 뭔지는 지금 말해줄 순 없지.
알겠습니다.
할 수 있겠지, 이제?
네, 벌써 뭔가가 달라진 것 같아요.
그래? 오, 그래, 가자, 이제.
네. 저기요?
네, 주문하시겠어요?
네, 네, 그니까, 그쪽이 많이 예쁘시죠?
네?
제가 유혹을 해봐도 될까요?
주문은 안 하세요?
다시 올게요.
네.